안녕하십니까. 강의자 심원미라고 합니다. 어, 지금 시간은 전표관리하고 결산관리, 회계원리에 대해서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첫 시간 전표관리와 결산관리입니다. 어, 전표관리와 결산관리 안에 이 전표관리입니다. 회계상의 거래를 인식하고, 두 번째는 전표를 작성하고, 세 번째는 증빙서류를 관리하는 것입니다. 어, 회계상의 거래를 인식하는 예를 네 가지를 두고 있습니다. 회계상 거래를 인식해서 거래와 일상생활에서 구분할 수 있는 것, 또한 두 번째는 회계상 거래를 구성 요소별로 파악해서 거래의 결합관계를 차변 요소, 대변 요소로 구분할 수 있게끔 하는 겁니다. 세 번째는 회계상 거래와 결합관계를 통해서 어, 거래의 종류를 파악을 하는 것입니다. 어, 네 번째는 거래의 이중성에 따라서 기입되는 내용을 분석을 통해서 대차 평균의 원리로 파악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전표 작성하기는 어, 회계상의 거래를 현금 거래 유무에 따라서 입금전표, 출금전표, 대체전표로 확인하는 거고요. 어, 현금 수입 거래를 파악해서 입금전표로 작성하고, 현금 지출 거래를 파악해서 출금전표를 작성하는 것입니다. 현금의 수입과 지출이 없는데 거래를 일으켰다. 그런 건 대체전표로 작성할 수 있고, 이게 대한, 여기에 대한 증빙서류를 관리를 하는데, 첫 번째는 발생한 거래에 따라서 필요한 관리 서류 확인해서 증빙서류를 붙여놔야 되는 겁니다. 두 번째는 발생한 거래에 따라 관련 규정을 준수해서 증빙서류를 어, 대조할 수 있게끔 하는 거고, 증빙서류 관련 규정에 따라서 증빙 자료를 관리할 수 있는 대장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전체를 다 묶어서 전표 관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세 번째는 파트입니다. 회계상의 거래를 인식하고, 어, 회계상의 거래를 인식하기 위해서 필요한 지식기술 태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필요사항은 회계상 거래와 일상생활에서 거래를 구분하는 지식. 두 번째는 어, 교환거래, 손익거래, 혼합거래를 구분하는 것. 그 다음에 거래의 이중성. 기술로는 결합관계를 구분할 수 있는 능력, 또는 거래의 다양한 거래를 구분할 수 있는 능력, 장부의 기입 분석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태도로는 어, 거래를 신속하고 정확하게 구분하는 태도, 거래에 대한 정확한 판단력이 어, 구분되는 태도를 확인하고 있는 장이 여기입니다.
회계상 거래와 일상생활의 거래를 구분하는데 결합관계를 두 가지로 이야기합니다. 재무제표의 구성요소 또는 거래 요소의 결합. 거래 종류는 세 가지입니다. 교환거래, 손익거래, 혼합거래. 분개와 전개는 거래의 이중성과 대차평균의 원리로 나누어서 적용하는 거. 분개의 의의, 어, 거래 요소와 결합 분개, 그 다음에 전기 또는 계정 과목의 분개, 이런 차례대로 나와서 이야기할 것입니다. 능력, 능력 단위로서의 회계상의 거래 인식은 앞에서 다 이야기했기 때문에 중학습 목표를 이야기하는 거고요. 첫 번째로 회계상 거래와 일상생활의 거래의 구분입니다. 학습 목표로는 회계상 거래를 인식하기 위해서 회계상의 거래하고 일상생활에 대한 거래를 구분할 수 있다. 기업의 경영활동에 의해서 자산, 부채, 자본의 증감을 일으키는 모든 경제적인 사건을 회계에서는 거래라고 합니다. 따라서 회계상의 거래와 일상생활에서 사용되는 거래는 많은 것이 일치하지 않지만 일치하지 않는 경우도 있다. 일치하는 것도 많이 있지만 일치하지 않는 경우도 많다라고 생각하시고 회계상의 거래하고 일상생활의 거래를 비교하는 게 있습니다. 화재, 분실, 도난 파손, 감가, 대손, 각종 원인에 의해서 자산 가격을 감소시키는 행위입니다. 중간에 있는 일상생활하고 회계상의 거래에서 중, 겹쳐지는 게 있습니다. 상품을 비롯한 자산의 구입과 판매, 채권, 재무의 발생, 소멸, 금전의 수입과 지출, 비용의 지급, 수익의 수입입니다. 중간에 있는 수익과 수익의, 어, 수익의 수입 등이 어, 회계상 거래하고 일상생활의 거래에서 중복되는 거고, 일상생활의 거래는 주문, 의뢰, 보관, 약속, 계약, 위약, 위탁, 그리고 담보 제공 등이 있습니다. 재무상태에 변동을 주지 않고 구두 또는 서면으로 이루어지는 경제적 사건이 일상생활의 거래로 인식되어지고 있습니다. 회계 용어가 있는데 회계는 뭡니까? 기업은 회계를 어떤 식으로 발생, 아, 바라보고 있는지, 또 회계는 왜 필요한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회계는 기업의 이해관계자들이 합리적인 판단과 의사결정을 할 수 있도록 유용한 경제적 정보를 식별, 측정, 전달하는 과정에서 이루어지는 게 회계입니다.
즉 부기에 의해서 기술적으로 정리, 요약된 회계 정보를 전달하는 과정에서 부기를 포함한 넓은 개념이 회계다. 회계정보 이용자들이 합리적인 의사결정을 위해서 유용한 회계정보를 제공하고자 하는 재무회계의 목적은 재무제표를 작성함으로써 달성이 되고, 이 재무제표는 또 뭐냐? 한국 음, 채택국제회계 기준에 천일 호에 의해서 재무, 재무제표는 재무상태표, 포괄 손익계산서, 현금흐름표, 자본변동표, 주석을 포함하고 있는 게 재무제표다라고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부기는, 부기는 장부에 기록을 한다는 말로 기업이 소유하고 있는 현금, 상품, 채권 등 채무의 어, 증감 변화를 일정한 원리 원칙에 따라서 체계적으로 기록, 계산, 정리하는 방법을 말하고 있습니다. 회계의 단위는 금품, 현, 현, 현금, 물품, 어, 채권, 채무 등의 증감 변화나 그 원인을 기록하고 계산하기 위해서 어, 장소적 범위를 회계 단위라고 해서 한 기업의 회계 단위는 하나인 것처럼 이게 원칙입니다. 그래서 기, 기업은 본점과 지점, 본사와 공장으로 구분되는 경우에는 각각의 독립된 회계 단위로 할 수도 있고 본지점을 합산해서 할 수도 있습니다. 어, 회계 기간은 기업에서 회계 기간은요, 인위적으로 기업이 육 개월 또는 일 년을 구분해서 정할 수가 있습니다. 회계연도, 회계기간이라고 합니다. 회계기간은 원칙적으로 일 년을 초과할 수는 없습니다. 기초와 기말은 회계기간의 연도, 시작되는 시점, 기초라고 하고 끝나는 시점을 기말이라고 합니다. 당기, 전기, 차기는 무슨 말이냐? 당, 회계기간을 줄인 말이 당기, 전 회계기간을 줄인 말이 전기, 차 회계기간을 줄인 말이 차기라고 합니다. 그러면, 그러면 당기는 당해 연도, 지금 이천이십일 년도를 이야기하면 전기는 이천이십 년도를 이야기하겠죠. 차기는 이천이십이 년도를 이야기하겠습니다. 계정이라는 단어는 자산, 부채, 자본의 증감 변화에 따라서 수익 비용이 발생하는 같은 성질의 항목을 나누어서 기록, 계산, 정리하기 위해서 설정되어 있는 계산 단위를 계정이라고 합니다. 계정의 과목은 현금, 상품, 외상매출과 같이 계정에 붙이는 명칭을 말하고 있습니다. 계정, 계좌, 어, 계좌 기록의 장소를 말하고 있는데 어, 그거는 회사마다 조금씩 틀리기 때문에 나중에 들어가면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차변과 대변, 어, 계정, 계좌는 좌우 두 개의 장소로 구분되어 있는데요. 음, 차변, 오른쪽, 왼쪽은 차변, 오른쪽은 대변이라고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차변, 대변을 어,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회계에서는.
거래 요소의 결합관계, 학습 목표로는 회계상의 거래를 구성 요소별로 파악하고 거래의 결합관계를 차변 요소와 대변 요소로 파악을 나누고 있습니다. 개정을 나누고 있습니다. 그래서 재무제표의 구성 요소 중에 첫 번째, 재무상태표의 구성 요소입니다. 자산, 기업이 소유하고 있는 경제적 자원, 현금, 상품, 건물 등 재화와 매출 채권, 우리가 말하는 외상 매출금, 받으럼, 대여금이 매출 채권을 자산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산. 이 자산 안에는 유동자산과 유동자산이라고 있는데 이 유동자산 안에는 당좌자산과 재고자산이 있습니다. 또한 이 당좌자산 안에는 현금성 자산, 단기 금융상품, 단기 매매증권, 단기 대여금, 매출채권, 어, 선급비용. 기타에는 미수금, 미수수익, 선급금이 있고 재고자산에는 상품, 제품, 반제품, 재공품, 원재료, 저장품이 있습니다. 내용은 한번 쭉 읽어보시면 되는데 당좌자산에서 중요한 거는 현금입니다. 현금성 자산. 어, 바로 현금화할 수 있는 거, 삼 개월 이내 현금화가 가능한 거. 그리고 금융상품, 일 년 이내 금융 현금 되는 상품을 이야기하는 거고, 단기 매매도 전부 다 일 년입니다. 일 년 이내에 어, 주식, 채권들을 이야기하고 단기 대여금도 회수 조건이 일 년 안에 회전율이 빠른 회수 조건입니다. 매출 채권은 외상 매출금과 받으름을 이야기하고요. 선급 비용은 현금으로 지급한 비용 중에 차기 이후에 속하는 비용입니다. 그래서 현금으로 지급한 비용입니다. 선급 비용, 먼저 지급한. 그래서 미수금은 상거래 이후에서 발생되는 미수채권입니다. 미수수익은 발생은 했지만 받지 못하는 수익. 선급금은 미리 지급한 금액입니다. 어, 재고자산 안에 상품, 제품, 반제품, 재공품, 원재료, 저장품은 판매를 목적으로 구입한 재화, 판매를 목적으로 구입해서 그 안에 만들어진 재화, 상품과 제품은 구입한 거랑 만든 거랑 좀 차이가 나고, 반제품은 공정 생산을 거치지 않았지만 그대로, 그대로 저장과 판매가 가능한 중간 제품입니다. 재공품은 생산 과정에 있는 겁니다. 원재료는 사용이 될, 생산 과정에 사용이 될 재화, 그대로 원재료입니다. 저장품은 소모성 자산입니다. 소모품. 우리가 말하는 소모품, 소모기구, 또 비품 이런 게 소모성 자산입니다. 저장품, 미사용되어 있는 재화, 저장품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비유동, 유동자산 밑에 비유동자산입니다. 비유동자산은 투자자산과 유형자산으로 나누고, 투자자산은 투자부동산, 만기보유증권, 매도가능증권, 지분법 적용 투자주식, 장기대여금, 장기금융상품. 유형자산에는 토지, 건물, 기계장치, 비품, 차량 운반구, 건설 중인 자산 이렇게 나오는데, 유형자산에서 건설 중인 자산은 건물이 완공되기 전에 건물을 짓고 있는 상태에서 지출되는 자산이 건설 중인 자산, 어, 임시계정이라고 하는 건설 중인 자산으로 계정 과목을 설정해서 였습니다. 건물이 만들어지고 구축물이 만들어지면 건설 중인 자산에서 건물로 대체시키고 어, 구축물로 대체시키는 임시계정 과목입니다. 그래서 투자자산과 유형자산을 눈으로 한번 확인해 보시고, 장기라고 이야기하는 투자자산은 일 년을 이상, 일 년을 초과해서 어, 받을 수 있는 투자자산입니다. 비유동자산의 무형자산과 기타 비유동자산, 요거 두 가지로 또 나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유형자산은 영업권, 산업재산권, 개발비, 기타 무형자산. 기타 비유동자산에는 이연법인 세자산, 기타 이런 식으로 나누고, 무형자산의 영업권이나 산업재산권, 개발비 이런 거는 어, 영업권은 유상으로 취득해서 무형의 권리를 위한 돈을 주고 영업권을 사는 어, 유상으로 취득하지만 무형의 권리를 이야기하는 거고, 산업재산권은 특허권이라든가 실용신안권, 상표권을 법률적으로 바, 가지고 있는 권리를 이야기합니다. 개발비는 시, 실제로 신제품이나 신기술을 위해서 사용되고 그 계정과, 계정에 돈이 개발비로 사용되는 비용을 어, 모아놓는 계정 과목이 개발비입니다. 그리고 기타 무형자산은 라이센스 비용, 프랜차이즈, 저작권, 컴퓨터 소프트웨어, 임차, 권리금, 광업금, 어업금 등이 기타 무형자산 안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법인, 이연법인세 자산은 어, 올해 말고 다음 연도 차기 이후에 납부할 법인세를 미리 납부하는데 어, 계산을 미리 해놓는 차기 이후에 법인세를 적게 납부해도 될 금액을 이연법인세 자산 안에 였습니다. 기타는 임차보증금, 장기선급비용, 장기선, 장기선급금 또는 장기매출채권, 장기미수금이 기타 비유동자산의 기타분으로 처리할 수가 있습니다. 부채, 기업이 장래에 일정 금액을 갚아야 할 매입채무, 차입금을 부채라는데, 부채는 기업의 청산 시 채권자 청구권에 의한 음, 계정 과목이 부채입니다. 그래서 부채도 유동부채 안에 단기차입금, 매입채무, 미지급 법인세, 미지급 비용, 기타로 선수수익, 선수금, 미지급금, 예수금.
유동부채 안에 단기는 일 년 이내에 상환될 빌려가지고 바로 갚아야 되는 단기 차입금이 있고, 매입 채무는 외상 매입금, 미지급 어음들을 갚아야 되는 겁니다. 돈이 나가야 되는 거. 미지급 법인세도 법인, 법인세로 아직 지급하지 않은 법인세, 미지급분을 이야기하는 거고, 그, 음, 미지급 비용은 어, 발생은 하였으나 지급하지 않은 비용, 급여가 되는 거죠. 십이월 말에 계산은 되었지만 어, 급여 날짜가 십 일일 경우에는 미지급 비용으로 십이월 말일 날짜로 잡아놨다가 십 일 날 지급하는 거죠. 선수 수익, 현금으로 받은 수익 중에 차기 이율에 속하는 수익입니다. 선수금, 상거에서 미리 받은 금전입니다. 미지급금 아직 지급하지 않은 일상생활 어, 경비 중에 미리 지급하지 않은 미지급 채무입니다. 예수금은 잠시 막, 맡겨둔, 보관만 하다가 다시 납부할 게 예수금입니다. 비유동부채가 있습니다. 유동부채가 있고 비유동부채가 있는데, 비유동부채는 사채, 신주인수권 부사채, 전환사채, 장기차입금, 퇴직급여 충당금, 장기제품 보증, 충당금, 충당부채, 이연법인세 부채, 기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사채는 어, 회사채를 이야기하고 일 년 이후에 상환일이 도래되는 회사채 금액입니다. 그리고 사채권자에게 신초, 신주 인수권을 부여하는 권리, 사채권을 신주 인수권 부사채라고 이야기합니다. 어, 전환사채는 사채권자가, 사채권자가 주식 전환을 요구할 수 있는 사채, 주식으로 전환할 수 있는 사채 권리를 어, 전환사채라고 합니다. 장기 차입금은 일 년 후에 상환되는 차입금이고요. 임직원 퇴사 시에 지급할 퇴직금 예상 금액이 퇴직급여 충당금 부채입니다. 장기 제품 보증 충당금 부채는 장기 무상 보증 수리를 행하는 과정에서 예상되는 지출 금액입니다. 어, 이연법인세 부채는 단기의 법인세 납부를 유보시켜서 차기 이후에 법인세를 납부하는 금액입니다. 기타는 장기 매입 채무 등이 있습니다. 자본, 세 번째는 자본입니다. 아까 자산, 부채, 자본. 이 자본이 좀 중요합니다. 기업이 소유하고 있는 자산 총액에서 장래에 지급해야 할 부채 총액을 차감한 잔액을 자본이라고 합니다. 자본은 기업의 청산 시 소유주의 주주가 청구할 수 있는 권리가 있습니다. 납입 자본은 자본금과 자본잉여금으로 이렇게 나누는데, 자본금은 보통주 자본금이 있고 우선주 자본금이 있습니다. 보통주 자본금은 회사가 발행한 보통 주식의 액면가입니다. 우선주 자본금은 회사가 발행한 우선 주식의 총 액면가입니다. 어, 자본잉여금은 주식 발행 초과금, 회사가 발행한 액면가를 초과하여 들어온 돈을 주식 발행 초과금이고요. 감자 차익은 자본을 감소시킬 때 발생하는 이익입니다.
자기 주식 처분 이익은 회사가 발행한 주식을 임시 취득한 후에 처분 시 발생하는 이익입니다. 자기 주식 처분 이익 전부 다 자본 계정 안에 있습니다. 다시 말해드리면 납입 자본은 자본금과 자본잉여금으로 나눕니다. 두 가지로. 자본금은 두 가지가 있는데 보통주 자본금과 우선주 자본금 두 가지가 나누고 있습니다. 자본잉여금은 세 가지로 나누고 있습니다. 주식 발행 초과금, 감자 차익, 자기주식 처분 이익. 이렇게 자본잉여금 계정으로 분류할 수가 있습니다. 어, 자산, 부채, 자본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중요한 건 제일 앞에 놓으겠죠. 회계에서 자본, 부채, 자산. 거꾸로 하면 자산, 부채, 자본은 어, 회사의 기둥이죠, 기둥. 그리고 자산, 자본으로 투자해서 내 자산을 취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부채가 돈이 들어오면 내 자산을 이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야, 부채도 재산 아니냐 이렇게 이야기하고 능력 아니냐 이렇게 이야기하는 말도 어느 정도 받쳐주면 이 자산이 부채로, 부채로 조달이 되기 때문에 어, 재산이다라고 어, 자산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어, 사회생활이나 공부를 하면서 느끼는 건데 어, 회계는 기업 회계도 있지만 개인적인 회계도 활용을 할 수도 있고 우리 일상생활에 꼭 필요한 게 회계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자산, 부채, 자본을 이야기를 해드렸고요. 기타 자본의 요소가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누고 있습니다. 자본조정, 기타 포괄손익 누계. 그래서 기타 자본의 요소 중에 자기주식, 주식 발행 차금, 주식 매수 청구권, 출자 전환 채무, 감자차손, 자기주식 처분 손실, 배당 건설이자, 미교부 주식 배당금 또는 신주 청약증거금, 기타 포괄손익 누계액으로 매도 가능 음, 평가손익, 매도 가능 증권 평가손익, 해외산업 환산손익, 어, 현금흐름 위험 회피 파생상품 평가손익, 재평가 잉여금 이렇게 해서 기타 포괄 손익 누계 계정 과목을 이렇게 나누고 있습니다. 자본조정 안에 회사가 자기 주식을 취득한 금액, 그 취득가액을 자기 주식이라고 이야기하고 음, 주식 발행 시 액면가에 미달하는 금액을 주식 발행, 어, 주식 할인 발행 차금, 미달하는 금액이니까 할인 발행 차, 차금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임직원들이 회사 주식을 사전에 약정된 가격으로 일정한 기간 내에 일정 수량을 매입할 수 있는 권리를 주식 매수 선택권이라고 이야기하고, 어, 채권자와 부채의 전환, 출자 전환을 약속하였으나 즉시 이행하지 않는 경우 전환으로 발행될 주식의 공정가액을 출자 전환 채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본을 감소시킬 때 발생하는 손실을 감자차손이라고 이야기하고, 자기 주식을 처분할 때 발생하는 손실을 자기 주식 처분 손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개업 전 주주에게 배당하는 금액을 배당 건설이자 이렇게 이야기하고, 주식 배당 결정 시 자본금으로 대체되기 전에 처리 항목을 미교부 주식 배당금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신주 청약금 증거금이 뭐냐? 공모 설립 시에 주식 배정 전에 발기인비 공모자가 납입한 금액을 신주 청약 증거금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기타 포괄 손익 누계액에 대한 계정 과목은 매도 가능 증권의 결산 시 평가 손익을 매도 가능 증권 평가 손익 이렇게 이야기하고, 독립적으로 운영되는 해외 지점 또는 외화 재무제표 환산 손익 이 표시를 해외 산업 환산 손익이라는 계정으로 이야기합니다. 미래 현금 흐름의 변동 위험을 감소시키기 위해서 지정된 파생상품의 평가 손익을 현금 흐름 위험 회피 파생상품 평가 손익이라는 계정 과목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유형자산 등 공정가치로 평가했을 때 발생하는 이익을 재평가 잉여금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주로 이익잉여금을 한 세 가지로 이렇게 나누고, 법정적립금, 임의적립금, 미처분 이익잉여금 세 가지고, 이 법정적립금은 두 가지로 또 나누고 있습니다. 이익준비금, 기타 법정적립금. 어, 이익준비금은 상법에 의해서 현금 배당의 십 퍼센트 이상을 적립하는 금액입니다. 이익준비금입니다. 어, 기타 법정적립금은 상법에 법에 의해서 적립되는 금액이고, 임의적립금은 회사 임의의 목적에 의해서 적립되는 금액입니다. 미처분 이익잉여금, 정기이월 잉여금 플러스 마이너스 회계 변경의 누적 효과로 들어오는 돈 플러스 마이너스 중대한 정기 오류 수정 손익, 그 다음에 플러스 마이너스 당기순이익 마이너스 중간 배당 다 넣고 다 뺀 미처분 이익잉여금입니다. 그래서 미처분 이익잉여금이 얼마나 남았을까가 어, 우리가 배당받을 때 어, 중요한 어, 키포인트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어, 이익잉여금, 법정적립금, 임의적립금, 미처분 이익잉여금. 여기서 미처분 이익잉여금이 많으면 많을수록 배당은 많이 받겠죠. 법정적립금이 쌓이면 쌓일수록 이익이 많이 났겠죠. 그죠? 그렇지만 임의적립금이 회사에 많이 쌓였다. 아, 배당을 많이 안 해줄 수 있는 가능성도 되겠죠. 어디에 쓸지도 모르겠지만. 그래서 이익잉여금은 법정적립금, 이익준비금과 기타 법정적립금으로 나누고, 임의적립금, 그 다음에 미처분 이익금액이 이익잉여금 내용 안에 들어오는 내용입니다. 여기에 어, 기타 자본의 요소, 자본조정, 기타 포괄손익 누계액, 그리고 납입자본, 자본금과 자본잉여금, 그리고 내용을 기업이 소유하고 있는 자산총액에서 장래에 지급해야 할 부채총액을 차감한 잔액을 자본이라 하는데, 자본은 어, 기업의 청산시에 소유주가 청구권이 있다 또는 주주가 청구권이 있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분류로는 어, 납입자본금, 기타 자본요소, 이익잉여금 이렇게 자본을 분류하고 있고, 계정 과목으로서는 어, 보통 보통주 자본금, 우선주 자본금, 주식 발행 초과금, 감자차익, 자기주식 처분 이익, 자기주식, 자, 주식 할인 발행 차금, 어, 주식 매수, 매수 선택권, 출자 전환 채무, 감자차손, 자기주식 처분 손실, 배당 건설이자, 미교부 배당금, 신주 청약증거금, 매도 가능 증권 평가 손익, 해외자산, 해외사업 환산손익, 현금흐름 위험 회피, 파생상품 평가 손익, 재평가 이익잉여금, 법정적립금, 임의적립금, 미처분 이익금 중에 법정적립금은 이익준비금, 기타 법정적립금으로 나누고 있다. 여기까지가 어, 자산, 부채, 자본에 대해서 이야기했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계속 진행하겠습니다.